사랑하는 고객님들, 좋은 아침입니다. 자, 오늘은 오세동 꽃 도매단지에서 제가 예쁜 꽃들을 좀 가을에 잘 어울리는 꽃들이에요. 요거는 베고니아예요. 베고니아, 노블, 굉장히 꽃이 오래가죠. 베고니아 장미 식용꽃이에요. 그 비타민 C가 많아가지고 ip삭이랑 먹고 나면 피로가 샥 가신답니다. 소라야, 저기는 군자란, 카랑코에 칼라, 카라, 러브유. 그리고는 큰 베고니아 꽃이고, 요거 되게 오래서 레드스타, 청스타, 다 간엽 종류들이에요. 시크라만 겨울 내내 피는 거. 이건 정말 예쁘죠, 요거. 자, 요렇게 가을 꽃들이에요. 요렇게 보고 또 이쪽들은 전부 다 조그만 화분들 예쁘게 잘 해놨죠. 보세요. 틸란, 먼지 제거 틸란. 아, 이거는 안시리움. 이건 새로운 꽃이고, 포인세티아 크리스마스 꽃이에요. 크루시아는 정말 키우기가 쉬워요. 공기청정 잘 되고. 보세요, 여기. 와, 이 란 이름 뭐, 깜빡 잊어버렸네, 이름을. 이거 다 찾아봐야 되겠다. 정말 예쁘죠. 자, 11,000원. 사랑하는 분들께 이렇게 예쁘게 화분에다 심어서 꽃 한 번씩 선물해 보세요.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. 자, 오늘 또 멋진 하루 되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